자, 검찰은 우리가 개혁을 해야겠죠, 여러분들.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을 들어갔다는 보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켜야겠죠. 그리고 검찰을 완전 개혁을 시켜야겠죠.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분리를 시켜야겠죠. 너무나도 두렵습니다, 여러분들. 수십 년을, 약 70년을 넘게 검찰은 무소불위의 권한과 권력과 특권을 가지고 국민 위에 군림하면서 유전무죄, 무전유죄를, 유권무죄, 무권유죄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이들은 정치판에 뛰어들면서 드디어 대통령까지 만들고 말았습니다. 이런 검찰, 이 검찰이 정의로운 검찰이 될 때까지 우리가 정의로운 검찰로 만들어야겠죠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호로 검찰 개혁 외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구호 외치겠습니다. 민주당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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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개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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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론개혁! 언론개혁! 언론개혁!